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크게.
그리고 오늘 이 출판 기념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제15대 국회의원을 역임하시고 바르게 살기 중앙회 회장, 현재 한샘교육 회장이신 서한샘 박사께서 축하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저 앞에 분은 좀 꺼져 드리겠는데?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밑줄 쫙 별명을 가지고 있는 서한쌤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면서 눈이 내려서 오늘 어떨까 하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크게 나오지.
그런데 그래, 이 눈이 바로 소설이야. 행복 에너지 앞으로 잘 뻗어나가려고 하는 소설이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와서 책을 보니까 하루 5분 너의 생각을 긍정으로 바꾸어라. 여러분, 제가 지금 긍정훈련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저는 벌써 알고 있습니다. 오기 전에 이 책은 대박이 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습니까? 저는 한 30여 년 동안 출판일에 종사해 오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우우 출판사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우우 출판사. 우리 시대의 삶의 진솔한 이야기를 우리들이 주인공이 되어서 펴내는 책. 그런데 실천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장사가 될 것 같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그러한 출판을 하고 있는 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권선복 대표이사, 행복에너지, 행복에너지, 행복이 샘솟는 도서, 그리고 에너지가 마구 분출하는 출판 사회 국가를 만들고자 하는 힘. 이제 3년 6개월여 만에 약 200여 종의 엄청난 양의 출판, 그것도 아주 우수한 그러한 출판을 하고 계십니다. 게다가 각종 기관과 약도 어디 있는지 못합니다. 도서 기증의 운동을 열심히 펼치는 그러한 분입니다. 게다가 2015년도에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칭찬하기 운동을 새롭게 전개한다고 하니까 정말 놀랄 뿐입니다. 이분의 이름이 선자 복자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행복 에너지의 대명사가 바로 권선복이라고 하면 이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새로운 책을 내시고 다시 비상을 하시는 우리 권선복 대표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금년은 험난했습니다. 눈물도 많았고 분노도 있었고 안타까움도 많았습니다. 2015년 을미년에도 어려운 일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을미년, 양의 해입니다. 간지로 따지면 푸른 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양이라고 하는 한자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좋은 한자가 참 많습니다. 양양자 밑에다가 큰 대자를 써보면 아름다울 미자가 됩니다. 양양자 밑에다가 나아자를 써보면 나는 양이다, 옳을 의자가 됩니다. 양양자 밑에다가 이쁘를 써보면 착할 선자가 됩니다. 이제 2015년 을미년 양의 해, 이 사회에, 이 나라에 아름다운 일, 옳은 일, 그리고 착한 일이 많기를 기원합니다. 그 중앙에 우리 행복에너지가 출판 기업으로서 착하고 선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옳은 일을 많이 펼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제 연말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 함께 인사하면서 제 인사도 마치려고 합니다. 주변에 옆에 분들, 뒤에 분들 오면서 뭐 영어로 하시죠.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좋죠? 다시 한번 해보시죠. 시작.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5분 정도 축사였지만 가슴이 와 닿는 그런 축사였습니다. 우리 방공여단 장병 여러분들도 어디에 가서 나를 소개를 하든지 남의 잔치에 가서 5분 정도 축사를 할 수 있겠다라고 충분히 이렇게 연습을 하면 지금 서한선 박사님처럼 충분히 이렇게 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연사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독서를 통해서 자신의 군 생활에 대한 변화와 긍정 에너지를 실천한 장병에게 무려 2박 3일 원하는 날 포상휴가증과 함께 상장과 상품을 수여한 후에 하루 5분 나를 바꾸는 긍정훈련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긍정실천상 장재훈 일병 나와주세요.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